여기 이거 이거 다 어디서 났어요?
어디서 나냐고?
네.
이거 물건 주고 사오는 거지, 도매상에서.
네, 그러면 여기서 가장 비싼 물건이 뭐예요?
어. 비싼 물건?
네.
비싼 물건이 뭐냐고?
네.
비싼 물건 같은 거, 로봇 같은 거 그런 거지. 왕구.
그러면, 그러면 하루에
어.
사, 사람들이 여기 몇 명 와요?
몇 명 오냐고? 하루에 한, 한, 한 오백 명 오지.
엄청 많이 온다.
학교, 능곡 초등학교 숫, 애들 숫자가 많은데. 또.
음, 그러면 이제 바꾸자. 응. 어, 그렇다면 어, 뭐였더라? 어, 뭐였더라? 음, 어, 뭐였더라? 몇 년을 했나요?
나는 오래 했어. 아저씨는 이십칠 년, 삼십칠 년 했다. 삼십칠 년.
오, 엄청 많다.
음, 문방구, 능곡 초등학교 앞에서 삼십칠 년 했어요.
어, 그러면,
그 뭐 질문할 것을 딱 적어갖고 왔어야지.
음,
또
어, 그러면, 음, 어, 어, 몇 시간에요?
아침 아홉 시에서부터 저녁 여덟 시까지. 일단 정리하고, 정리했다 껐다가, 어, 물어볼 것을 요약해서 해야지.
그리고, 어, 음, 그리고, 어, 피곤해요?
아, 당연히 피곤하지.
음,
음, 힘들지.
음, 그러면, 어, 그러면, 어,
일단 꺼. 생각이 안 나면 일단 중지.
준비 시작! 물가가 얼, 얼마나 올랐어요?
언제부터?
어,
언제부터 비교를 하는 거야?
어,
많이 올라, 옛날에 비해서는 많이 올랐는데, 최근에는 뭐 그렇게 많이는 안 올랐어. 음.
음, 음.
대충 된 것 같은데?
네, 됐어요.
그지?